자, 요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계속해서 오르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두말할 거 없이 민노총 때려잡기의 여파라고 할 수가 있죠. 역대 정권 처음으로 폐악질을 일삼고만 있는 민노총에게 강경 대응을 하는 윤석열 정부를 향해 국민들이 응원을 보내고 있다는 것으로 봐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 민노총이란 집단이 얼마나 저급한 폐급 집단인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뭐 긴 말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사진으로 같이 보시죠. 지금 일하고 있는 의리 없는 엑스엑스엑스들아, 오늘 길바닥에서 객사를 할 것이다. 단결투쟁. 자, 민노총이 파업에 참여하지 않는 화물 기사들에게 남기는 메시지입니다. 길 안전가드에 기사들이 지나다니면서 보게끔 걸어놓은 것 같은데요. 이거 하나만 봐도 민노총이라는 집단이 얼마나 개쓰레기 같은 집단인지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뒷골목 상권에서 죄 없는 상인들에게 자리값이라고 보호해주는 값이라고 삥 뜯어가는 조폭과도 같아 보입니다. 의리는 개뿔 용천 지랄들을 떨고 있죠. 굶어 죽게 생겼는데 처자식이 집에서 굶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일을 하지 말라고 대체 누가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기 보시면 익명의 화물기사가 원희룡 장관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장관님, 제발 살려주시라. 지난 유월 파업 때도 너무 고생했고 손실이 막대했다. 저희 차로 제품을 싣고 나오다가 화물연대에 들켜서 다시 짐을 내려놓고 나왔다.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맞느냐라는 내용의 메시지. 여러분, 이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제가 올린 쇼츠 영상 중에 이백오십만 조회수 정도가 찍힌 민노총 화물연대 좀비떼 영상 다들 보셨을 텐데 이참에 다시 한번 그거 보고 가시죠. 민노 애들이 얼마나 개깡패 같은 애들인지.
아, 씨발 새끼들. 아, 개새끼들.
자, 이게 현실입니다. 먹고 살겠다고 운송에 나서는 기사들에게 흉기를 들고 달려들어 제지를 합니다. 아니, 제지가 아니지. 폭력을 휘두릅니다. 중간에 벽돌 던지는 새끼 보셨어요? 저거 유리 깨지고 벽돌 운전자한테 맞았어 봐. 끔찍하지 않습니까? 남의 차 무기로 두들겨서 파손시키는 게 여러분 현실에선 있어서도 안 되고 우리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건데, 쟤네들은 머리에 빨간 두건 두르고 모이기만 하면 법 위에 섭니다. 모든 법은 본인들 아래에 있어요. 이게 바로 민노총입니다. 그리고 이걸 지금 윤석열 정부는 강력하게 응징을 하겠다고 공언을 한 상태인 거고요.
이런 영상들은 정말로 많이 많이 공유를 해서 나란 일에 관심이 없는, 세상 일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아, 이건 아니지, 이런 새끼들은 다 때려잡아야지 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돼요. 악을 넘어서 암적인 존재라 우리 사회에서 통으로 도려내야 한다라는 그 인식을 많은 국민들에게 심어줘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민노총의 폐악질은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파업 불참인 차량에게 쇠구슬을 쏜 미친 노조원도 있습니다. 직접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 보십시오. 이만한 쇠구슬을 파업 불참한 차량의 유리에 쏴 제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얘네는 모이기만 하면 무슨 자신감이 생기는 건지 법 따윈 없다니까요. 저거 뚫려서 앉아있는 운전자의 눈에 만약에 맞았으면은 그대로 실명이에요. 눈 먼다고. 그것뿐입니까? 달리는 중에 저 쇠구슬에 눈이 맞으면 바로 사고로 이어지고 이 차 피해까지 나올 수 있는, 자칫하다가 누군가가 목숨까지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 아까 영상에서도 돌 던진 새끼 보셨잖아요. 이런데도 여러분 민노총이라는 집단을 지지하십니까? 이 미친 정신나간 집단을? 자, 또 보시죠. 이거 예전에 약 십 년 정도 전에 참 유명했던 민노총의 죽창이죠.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을 실제로 휘둘렀었습니다. 아니지, 찔렀지, 경찰들에게. 실제 이 죽창을 맞고 실명이 되는 경찰도 있었으니까요. 사람을 진짜 죽일 심상이 아니라면 이 대나무를 날카롭게 잘라서 그거를 아무리 경찰이라도 보호구를 착용하고 있더라도 찌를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발상입니까? 사람 죽어요, 잘못하면 진짜 죽는다고. 더 경악할 만한 거 보여드릴까요? 십팔 년도에 있었던 일. 충남 아산의 유성기업이라는 곳의 노조원들이 다른 노조와 임금 협상을 벌인다는 이유로 회사 임원 상무를 폭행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폭행을 당한 회사 임원은 코뼈가 부러지고 광대가 함몰되는 부상을 입었죠. 근데 놀라운 건 여러분, 공권력인 경찰에게도 대드는 이들의 모습. 당시 회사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 네 명이 이 층 사무실 진입을 시도를 했지만 역시 또 모이기만 하면 미친 개들이 되죠. 금속노조 조합원들 약 사십 명이 모여서 경찰의 진입을 막았습니다. 슈바 경찰이 와서 제지를 하려고 진입하는 거를 막았다고. 그 사이 피해자는 계속 막고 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심지어 추가로 투입된 경찰관 삼십여 명은 금속노조 여성조합원들이 막아서서 들어가지를 못했대요. 왜 못 들어가겠어요? 뻔하지. 조금만 스쳐도 이 경찰관이 나 만졌다고 성추행했다고 그 지랄들 떨려고 여성조합원들 앞에 내세웠던 거겠지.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여러분 또 있어요. 아직입니다. 또 보세요. 또 이런 개 폐악질만 일삼는 민노총 알려야죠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건 진짜 혀를 내두릅니다. 이 새끼들 파업한다고 머리에 빨간 두건 두르고 파업 천막에서 도박하다가 걸렸습니다.
화물연대 노조원 파업 천막에서 도박하다가 현행범 체포. 뭐라는 줄 아십니까? 할 게 없어서 시간을 보내려고 했답니다. 아니 그럼 이 새끼들아, 파업을 하지 말고 할 거 없으면 일을 해라. 아 진짜 한심하다. 인생이 왜 이러냐. 인생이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일을 처 안 하고 파업하면서 파업 천막에서 도박하다 걸려놓고는 왜 했냐고 물으니까 할 게 없어서 도박을 했대. 아니 씨발 그러면 일을 하면 되는 거잖아. 안 그래요 여러분? 비노조는 일 못하게 해놓고 지들은 파업 천막에서 도박을 하고 앉아있어. 이거 어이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경찰을 때리는 거 진짜 우습습니다. 치아 부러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 미친 집단 조합원들 중에서도 특별히 더 미친 애들은 경찰을 밥 먹듯이 때려요. 보세요. 특정 조합원으로부터 폭행을 당해서 다친 경찰관만 수십 명. 폴리스 라인을 넘어서 건물 입구에 있던 경찰관을 끌어내려서 멱살 잡고 바닥에 넘어지니까 밟은 겁니다. 무려 이십 분간. 경찰 두 명 치아 부러지고 손목이 골절되고 네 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정도로 다치고 열 명은 입술이 터지고 찰과상. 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도라이들을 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요. 이래도 윤석열 대통령과 현 정부의 민노총 강경 대응이 이상하게 보이세요? 얘네 이런 애들이에요. 이런 극악무도한 애들이라고. 더 무서운 건 평상시에는 그냥 일반 사람처럼 지내다가 아무런 문제없는 보통 사람 같다가 파업만 개시하고 머리에 빨간 두건만 두르면, 모이기만 하면 저 광견병 걸린 들 마냥 변한다는 게 소름인 겁니다. 보통 사람이라니까. 평상시에는 술 먹으면 개가 돼서 아무나 때리고 다니는 술버릇 개인 애들처럼 얘네들도 똑같다고. 친구 중에 여러분 그런 술버릇 있는 애들 만납니까? 안 만납니까? 바로 손절치죠. 똑같다고. 민노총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손절을 쳐야 된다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윤석열에게 힘을 실어줘야 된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자, 마지막으로 이 민노총과 손을 잡은 이 극악무도한 집단과 손을 잡은 사람이 누구다? 어, 이재명이다. 자, 뭐 더 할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취임 기자회견 백 일도 빤스런했다던데 기억하세요. 민노총과 손을 잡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 이런 집단과 손을 잡는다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상식과 지성을 갖춘 분들이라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지금은 누구의 손을 들어줘야 되는지 감이 오시겠죠? 자, 해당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주변에 한 명이라도 더 이 민노총의 폐악질을 알아야만 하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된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오늘은 특별히 더 행동해야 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